어서 오십시오. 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월 십칠일, 자, 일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일자별 세일. 자, 귤이 한 봉지 사천구백 원, 귤이 한 봉지 사천구백 원, 방울토마토가 한 팩이 육천구백 원. 자, 방울토마토가 자, 육천구백 원, 귤이 한 봉지 사천구백 원, 봉지 파프리카가 천구백구십 원, 삼색 파프리카죠. 아사히 고추 한 봉지 천 원, 깻잎이 한 봉지에 천 원. 자, 정육 코너는 자, 목살이 백 그램에 천팔백 원, 삼겹살, 오겹살이 백 그램에 이천이백오십 원. 자, 코다리는 한 코에 만 천구백 원, 홍어에 한 팩에 구천구백 원, 냉동 꽃게 백 그램에 천이백 원씩. 자, 여기까지는 일자별. 자, 여기까지는 일자별. 자, 전단 행사 기간입니다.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싸게 싸게 드리죠. 자, 삼립 호빵이 삼천구백팔십 원, 알찬 특란 삼십구. 자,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자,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 자, 계란 세일입니다. 자, 행사 기간 내내 비비고 사골 곰탕 오백 그램이 구백구십 원이고, 동서 모카골드 화이트골드 백칠십 티 만 구천팔백 원씩. 자, 오뚜기 스낵면이 이천사백오십 원, 곱창김 백속 자, 만 사천구백 원. 요거 있으면 반찬 필요 없습니다. 자, 곱창김 지금 철이라 엄청 맛있습니다. 자, 롯데 샌드, 롯데 제크, 롯데 바다 코코넛, 예, 이천구백팔십 원씩. 다시 멸치가 만 이천팔백 원. 자, 전단지 잘 보시면, 예, 돈 봅니다. 자, 싸고 저렴한 것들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은 바나나 이천구백구십 원. 자, 바나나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 청과 코너 바나나 한 송이에 이천구백구십 원. 금실 딸기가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자, 금실 딸기. 자, 일반 딸기하고 틀립니다. 훨씬 식감이 좋고 달달합니다. 정말 달죠? 자, 금실 딸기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자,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양이 많지 않네요. 자, 금실 딸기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자, 이런 거 합니다. 자, 금실 딸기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사과 한 봉지 만 삼천팔백 원. 신고배 한 봉지 만 삼천팔백 원. 자, 단감이 한 줄에 육천구백 원.
자, 귤은 한 봉지에 사천구백 원. 자, 요거 맛있는 귤 담았습니다. 자, 오늘 완숙 토마토가 이만 사천팔백 원, 대봉씨가 한 판에 삼만 사천팔백 원. 자, 황금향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씩. 자, 황금향. 자, 정말 맛있죠? 자, 오늘은 예, 금실딸기 한번 잡숴보세요. 한 팩에 구천구백 원, 바나나 한 송이에 이천구백구십 원씩. 자, 바나나 세일입니다. 바나나 세일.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양송이 천 원, 느타리 천 원. 자, 양송이 천 원, 느타리 천 원, 유채나물 천 원, 물미역 천 원, 토 천 원. 자, 청양고추가 천 원, 아삭이 천 원. 자, 상추 로메인 천 원씩 드리고요. 자, 상추 로메인. 자, 로메인이 맛있죠? 자, 양송이도 천 원씩 드립니다. 한 봉지. 자, 양송이 한 봉지 천 원, 느타리 천 원, 청양 천 원, 아삭이 천 원, 유채 천 원, 물미역 천 원, 청경채 천 원. 자, 오늘 국산 브로콜리가 한 송이에 천육백 원. 자, 국산 브로콜리. 슈퍼푸드. 예, 쪄 드세요. 자, 좋습니다. 맛있죠? 몸에 좋은 거. 자, 이런 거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자, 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에 천육백 원인데, 자, 쪄 드시면 맛있습니다. 자, 몸에 좋은 거. 자, 국산 브로콜리 한 송이에 천육백 원. 새송이가 한 봉지 천이백팔십 원씩. 자, 범똥이 백 그램에 이백구십 원, 남해초 한 단에 이천오백 원씩. 자, 오늘은 예, 생선은 셀프 매대입니다. 자, 있는 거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생선은 예, 오늘은 휴무입니다. 자, 오늘 정육 코너. 자, 육회가 한 팩에 자, 구천구백 원씩. 한우 불고기가 한 근에 이만 삼천사백 원. 한우 불고기. 자, 한우 사태가 한 근에 이만 사천 원. 자, 한우 사태 한 근에 이만 사천 원. 자, 한우 차돌박이가 백 그램에 팔천오백 원씩. 자, 앞다리살 한 근, 자, 칠천팔백 원. 자, 삼겹살, 오겹살. 자, 세일이죠. 백 그램에 이천이백오십 원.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도 맛있습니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씩. 자, 싸게 싸게 드리고요.
자, 오늘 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 자, 등뼈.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한우 사골곰탕. 예, 한우 사골곰탕 한 병에 팔천구백 원. 자, 요거 다 돼 있는 거 그냥 데쳐, 예, 끓여 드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자, 우조기 한 조개 만 오천 원. 사골이 다섯 근에 만 원씩. 잡뼈가 백 그램에 육백 원. 자, 엘에이 갈비가 백 그램에 삼천구백오십 원씩. 자, 한돈 등갈비가 한 근에 만 삼천팔백 원씩 드리네요. 자, 등갈비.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의 일자별 귤 한 봉지에 사천구백 원. 자, 방울토마토 한 팩에 육천구백 원. 자, 봉지 파프리카 천구백구십 원씩. 아사히 고추 한 봉지에 천 원. 자, 깻잎 한 봉지에 천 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백설 가스오동 사, 삼 종 칠천구백 원씩. 자, 남양우유는 예, 기획 세트 오천백 원. 동원 칼슘우유 사천이백오십 원. 자, 요플레 싸게 드리네. 요플레. 자, 요플레 사 플러스 두 개. 예. 자, 이천팔백 원씩. 자, 청정원 매콤 땡초. 예. 꼬치어묵. 예, 오천육백 원씩 드리고. 자, 꼬치어묵. 자, 스프도 다 들어있습니다. 넣고, 예, 스프, 예, 넣고, 예, 그냥 데워 드시면 되는 거. 자, 전단지 보시면 도움입니다. 예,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 자, 싸게 싸게 넣었죠. 자, 오늘은 일자별, 예, 삼겹살, 오겹살, 백 그램 이천이백오십 원. 자, 코다리 한 코 만 천구백 원. 홍어회가 구천구백 원. 예. 자, 슈퍼타이 스파크, 예, 오 점 오 킬로그램짜리를 육천구백 원씩 드리네. 자, 엘지 슈퍼타이 오 점 오 킬로그램 육천구백 원. 애경 스파크 오 점 오 킬로그램, 예, 육천구백 원씩. 리빙 삼겹 엠보싱 데코 삼십 놀이 팔천구백 원씩. 자, 이거 다 전단에 나와 있는 겁니다. 예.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 자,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 자, 삼립 호빵, 예, 단판만만, 예, 삼천구백팔십 원씩. 비비고 사골곰탕 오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이고요. 자, 곱창김 싸게 드립니다. 자, 곱창김이, 예, 많이 비쌉니다. 자, 싸게 드리죠. 만 사천구백 원.